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측에서 또다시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강제 인치에 대해서 망신주기다. 네, 방문조사도 뭐 사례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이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그리고 윤석열 저 변호인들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이 변호인 문제, 이 변호사들 문제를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판사, 검사의 변호사 전업금지, 네, 이거를 국민투표, 국민투표로 통과시켜야 돼요. 판사, 검사가 변호사로 둔갑해버리면은 그러면 정관, 연관, 유착, 비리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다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경찰 간부들이 변호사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변호사가 경찰 간부가 되고 다시 이제 그, 그 자들이 변호사로 돌아와가지고 경찰 수사권이 강화되니까 이제는 또 경찰 출신 변호사들이 주가가 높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완전히 이 법 장사의 나라, 이게 법이 정의를 추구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법이 완전히 장사의 나라로 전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대대적 개혁이 필요합니다.